충청합회 어린이 여러분, 그리고 부모님들, 특별히 어린이 사역에 헌신하시는 각 교회 교사님들 안녕하십니까? 지난 9월 6일 충청합회 어린이 청소년 쉐마 영어 성경 암송학교 소개 영상이 나간 후에 많은 분들이 이 프로그램이 과연 어떻게 운영되는지 궁금해하셔서 연락을 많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이은서 목사님을 다시 한번 모시고 어떻게 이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는지, 어린이들부터 부모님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교사님들까지 어떻게 이 쉐마 영어 성경 암송학교를 참여할 수 있는지 다시 한번 안내를 드리려고 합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신명기 말씀을 저희가 영어로 암송한다고 소개를 드렸었는데요. 이 쉐마 영어 성경 암송학교 어떻게 참여하는지 다시 한번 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우선은 충청합회 어린이부를 통해서 이제 등록을 완료하신 부모님과 교사님들이 이 쉐마 영어 성경 암송학교 이 카톡과 밴드에 이제 초대가 될 겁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이 초대되신 분들이 신명기 28장 그 암송 훈련을 이제 하게 되는데 여기에 대한 특별 관리를 받으실 거예요.
예.
우리 특별 관리 그러면은 우리 어머니들 굉장히 좋아하시잖아요.
아, 예, 예.
피부 미용 관리 받으러 간다 그러면 주부님들도 좋아하시고 그러는데 이 암기해야 되는 그 본문을 그냥 던져주고 이거 외워라 이게 아니고 방법도 가르쳐주고 또 그 어떤 의지력이 또 발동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격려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관리를 해드린다고 하니까 아마 부모님들이 한시름 놓으실 겁니다.
아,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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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아, 예.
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그럼 어떻게 관리를 받는 건지 궁금하거든요.
네.
어떻게 관리를 이제 하시는 거죠?
우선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단톡방이나 이제 밴드에서 매일의 미션이 주어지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카톡이나 밴드를 자주 이렇게 이제 확인하시면 되는데 그 미션이 아주 간단합니다.
예, 예,
그냥 아침에 잠깐 일어나자마자 본문을 한 10번 정도 이제 음독을 하는 거예요.
예. 아, 자녀와 함께.
예, 자녀와 함께 하고 또 부모님 안 계실 때는 이제 본인이 혼자서 알아서 이제 하게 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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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또 자기 직전에 소리내서 이게 엄격하게 그 기억의 원리에 입각해서 이제 우리가 미션을 주는 거거든요.
음, 예. 아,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한 번, 또 저녁에 자기 전에 한 번, 각각 10번씩 음독, 소리내서 읽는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부모님과 같이 해도 좋은데 또 부모님 일찍 일을 나가신다든지 아니면 기도하러 가신다든지 자녀 혼자 남아있을 경우에는 이제 아이가 또 혼자서 이렇게 음독을 해가지고 체크를 할 수도 있고 또 이제 교회 교사님 주도적으로 또 우리 교회 아이들 한꺼번에 이런 그 프로그램에 참여를 한다 그러면은 교사님 이제 단톡방에서 그 그룹콜을 해주신다든지, 예, 모닝콜 해주신다든지 전화로 해가지고 같이 또 이제 읽을 수도 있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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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아, 예, 예, 예,
어쨌든 다양한 방법으로 일단 그 하루에 20번 정도, 아침에 10번, 자기 전에 10번 이렇게 읽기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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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면 요즘처럼 교회에 나가기 힘든 상황에 우리 교사님들이 또 어린이들하고 함께 온라인상에서 단톡방에서 함께 또 성경 말씀을 같이 읽고 또 미션을 할 수가 있겠네요.
아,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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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게 이제 코로나가 우리에게 주는 선물이겠죠.
예.
근데 읽으신 후에 이제 밴드나 이 단톡방에 미션 수행이라고 이제 체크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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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미션 수행이라고 해도 좋고 완료라고 해도 좋고 어떤 내가 임무를 완수했다고 하는 그런 그 메시지만 이제 올리시면은 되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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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목사님, 저희가 이제 12월 이제 저희가 인증하는 그 행사 때 그때까지 저희가 이제 신명기 28장 1절부터 15절까지 저희가 목표로 하고 이제 첫 주부터 이제 같이 읽어 나갈 텐데, 그렇다면 첫 주부터 1절부터 15절 전체를 다 읽어야 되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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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 또 그렇게 하면은 굉장히 부담이 될 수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우선 행사 때까지 한 10주에서 12주 정도 남아 있으니까 한 주에 한 절씩만 하는 겁니다.
예, 예. 예. 한 주에 한 절씩.
한 절씩. 예.
예,
그리고 이제 물론 누적이죠.
예, 예, 예,
두 번째 주에는 이제 두 절을 해야 되고. 근데 한 7주 정도부터는 이제 남은 절수가 좀 있으니까 한 두 절씩, 왜냐면 가속도가 붙기 때문에 해서 이제 15절까지 우리가 할 수 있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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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소리내서 읽기만 하면 됩니다.
소리내서 읽고, 예, 예,
If you fully obey the Lord your God and carefully follow all His commands I give you today.
예, 예,
이런 식으로 10번씩 읽는 거예요. 아침 저녁으로. 이게 불과 2, 3분밖에 안 걸리거든요.
예, 예,
그렇게 자신과의 약속을 잘 지켜내면, 아, 나도 할 수 있겠다.
예,
영어 실력이 막 단기간에 확 느는 건 아니지만은 자기 스스로 느끼는 게 있을 거예요.
예, 예,
아, 나도 할 수 있겠다는 그런 확신과 함께 동기부여가 되는 거예요.
예, 예. 동기부여가 확실하게 되겠네요.
예, 동기부여가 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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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학습의 성패는 동기부여가 중요하거든요. 동기부여 있거든요. 그래서 이 기세를 몰아가지고 이제 며칠 후부터는 눈을 감고 이제 한번 내가 외웠는지 안 외웠는지를 테스트를 해보는 거예요.
예, 예, 예.
네.
아, 예. 스스로가 눈을 감고 외워서 또 저희가 중간중간 그렇게 눈을 감고 외우는 또 모습도 촬영해서 또 올리고 서로에게 용기를 주고 그러면 참 좋겠네요.
네. 아, 좋죠. 네네. 그렇죠. 네, 네.
그렇다면 사실 고학년 혹은 청소년들 같은 경우에는 영어 교육을 좀 받고 또 수업을 들어서 읽을 줄 알고 또 발음할 줄도 알아서 뭐 크게 어렵진 않을 것 같은데, 아직 발음 기호도 잘 모르고 또 이 영어를 발음하는 것, 이 영어 음에 익숙하지 않은 어린이들 혹은 어른들도 함께 해낼 수 있을까요?
네. 아, 맞아요. 그 부분이 이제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시는 부분일 텐데요.
예. 예, 그렇죠. 내용도 모르고 의미도 모르는데 과연 할 수 있을까?
예, 예, 예.
의구심이 듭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제가 미리 본문에 대한 강의를 이제 제작해서 올리든지 아니면은 줌으로 우리가 단톡방에 이제, 예, 예, 단톡방에 이제 모인 분들에게 우리가 이제 줌으로 초대를 해가지고 정기적으로 이제 강의를 할 겁니다.
예. 아, 실시간으로. 예. 초대해서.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그거를 우리가 녹화를 하죠.
예.
줌 강의를 녹화를 해가지고 단톡방에다 다시 올리면은, 예, 실시간으로 공부를 못한 사람들도 이제 그거 그냥 보고 이제 공부할 수 있겠죠.
아, 계속 보고 복습할 수 있도록. 아, 예. 예, 예.
예, 그래서 읽는 법이라든가 강세, 속도, 그 다음에 내용 해석과 어떤 의미들, 또 단어에 관련된 것들, 이런 것들을 이제 그 잘 모르는 분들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도록 그렇게 친절하게 강의를 올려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이제 하시고, 특별히 또 이제 유튜브 온라인 그 우리 충청 온라인 교회 이걸 또 이제 나중에 이제 올릴 거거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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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그래서 아무 때나 오셔서 보시고, 지금 사실은 우리가 짤방으로 이렇게 이제 올리는 그 학습법이라든가 그 다음에 또 뭐, 예, 그 뭐 공부법 이런 것들, 심심할 때 들어오셔가지고 암기 원리라든가 또 영어학습법 이런 것들 공부법, 두루두루 이제 한 번씩 보시면은 아마 어떻게 참여해야 될지에 대한 또 다른 힌트들도 이제 거기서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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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꼭 저희 유튜브 채널 충청합회 온라인 교회를 검색하셔서 꼭 구독 신청을 하셔가지고 저희가 동영상을 올려줄 때마다 알림 설정을 받으셔서 알림을 받으셔서 또 보시고 함께 말씀을 암송하면 좋겠습니다.
온라인 교회. 네. 맞습니다. 구독. 네. 맞습니다.
그럼 목사님, 저희가 12월 그 행사 때까지 말씀사랑 문화축제 그 행사 때까지 만약에 이 15절을 다 외우지 못하면 또 어떻게 되죠?
<laughs> 네. 이게 어디까지나 우리가 뭐 1등을 해야 된다, 2등 해야 된다, 뭐 그게 목표가 아니고요.
예. 저희가 등수를 매기는 것은 아니고요.
네, 그건 아니고, 하나님 말씀에 대한 어떤 그 열정과 또 사랑을 우리가 불지피는 그런 이제 목적으로 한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예. 예. 예.
자신이 할 수 있는 만큼만 최선을 다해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 말씀사랑 그 축제 때도 15절까지 다 외운 사람만 발표를 하는 것이 아니고, 1절부터 뭐 5절까지 외운 분들이 뭐 외운 친구들이 뭐 10명이다.
할 수 있는 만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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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그 친구들이 다 나와가지고 1절부터 5절까지 같이 입을 맞춰서 외우고, 예, 선물도 받고, 그 다음에 또 뭐 10절까지 외운 친구는 또 그만큼 성취감을 느끼고 또 선물 받고 들어가고, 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일단은 동기부여를 받고 또 해냈다고 하는 그런 또 이제, 예, 뭐 확인 같은 것도 하시고 그렇게 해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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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유기농과 같은 거라 혼자 하는 것보다는 같이 연대를 해가지고 하다 보면 붐이 조성되고 또 더 하고 싶어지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2기, 3기, 4기 가게 되면은 아마 이제 처음에는 조금 이 성취가 더뎠던 친구들이 오히려 또 2기 때는 더 두각을 나타낼 수 있고, 또 3기, 4기 때는 또 더 월등한 진보들을 이룰 수 있고, 우리가 그것들을 목표로 하니까 하여튼 네, step by step으로 이렇게, 예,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외우고 또 선물도 받고, 예. 하고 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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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모든 친구들이 참여하고 또 선물도 다 받고, 예. 한 만큼 인증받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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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렇죠. 사람마다 속도가 다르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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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 말씀을 들으니까, 그러니까 한마디로 저희가 이제 매일매일 미션만 잘 수행하면, 성실하게 수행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올려주시는 동영상 강의라든지 또 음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고 들으면서 따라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예.
그래서 그 공부를 잘하는 비결 가운데 하나는 정직이거든요.
예. 예.
정직, 성실, 그 다음에 정직, 그리고 이제 순종을 또 잘해야 돼요.
예. 예. 예.
선생님 말씀이나 어떤 그 direction을 주는 분들의 말씀을 잘 이제 따르는 게 또 공부를 잘하는 비결인데, 정말 이 성공에 다른 왕도 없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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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시 말씀드리지만 정직, 성실, 순종, 이게 최고의 비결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어쩌면 우리가 가진 이 신앙도 이런 미덕을 끊임없이 가르치고 또 실천하도록 독려하는 것이 신앙 아닙니까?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런 성경 암송학교 프로그램들 속에서 이런 미덕들을 실천하면서 큰 진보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겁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지금까지 이제 곧 저희들이 10월달, 10월 첫째 주 4일부터죠. 시작될 쉐마 영어성경 암송학교 참여 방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쉐마 영어성경 암송학교에 참여하시는 우리 모든 어린이부터 부모들, 성인에 이르기까지 할 일은 딱 한 가지입니다. 매일의 미션을 성실히 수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억지로 암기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사실 저도 이번 주부터 지금 1절, 2절까지 읽고 또 암송하고 있는데요. 신기한 것은 10번을 채 읽지 않았는데 이게 벌써 암기가 되더라고요.
와, <laughs> 네, 목사님 머리 좋으시네요.
예. 그래서 우리 어린이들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네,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어른들보다 훨씬 더 기억력이 좋기 때문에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네. 네. 맞습니다.
또 억지로 암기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루하루 내가 미션을 수행한다라는 그런 게임한다는, 어쩌면 좀 게임하는 것처럼, 예, 저희들이 그렇게 즐겁게 함께 참여하면 좋겠고, 그래서 연말에 저희들이 말씀사랑 문화축제 때 다 같이 말씀 암송하는 무대에 서면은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우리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멘.
바로 이 확신을 가지고 우리 모든 충청 어린이 그리고 교사, 학부모님들이 하나님의 정말 귀한 말씀을 우리의 마음판에 또 우리의 가슴에 새기는 이 엄청난 운동에 모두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바라고, 또 주변에도 많이 알리셔서 함께 이 말씀의 부흥을 경험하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충청합회 저녁에 하나님 말씀을 암송하는 정말 이 불길이 활활 타올라서 우리 모두가 말씀으로 행복해지는 그런 경험을 하면 참 좋겠습니다.
네.
예, 목사님 오늘 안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